자, 첫째 항이 5고 등비 수열이 AN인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한대요. 그죠? 첫째 항이 5가 나와 있네요. A는 5네요. 이것도 알 수 있고요. 근데 합계가 75가 나와 있고 2n이 나와 있어요. 그죠? SN이 75고 S의 2n이 1275예요. 그럼 이걸 일단 식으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SN은 뭐가 되는 거죠? R-1분의, 그죠? 첫째 항이 5니까 5 곱하기 뭐예요? R의 n제곱 마이너스 요렇게 식이 되죠. 그죠? S의 2n은 n 대신 2n이 들었다 생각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는 식이 어떻게 되죠? R-1은 동일하죠? 근데 5에다가 R에다가 2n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죠? 근데 얘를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여기 합차 공식으로 쪼개지죠. R-1분의 5 곱하기 R 플러스 1 곱하기 R-1을 계산을 해버린 게 R의 2n-1 되죠. 여기 합차 공식으로 쪼개져서. 맞죠? 그럼 마찬가지로 얘도 이게 1275고 이 식에다가 또 통째로 또 얘를 또 나눠주는 거예요. 밑에다가. 그 R-1분의 5 곱하기 R의 n제곱 마이너스 이거 나눠주는 거예요. 그럼 이거 이거 사라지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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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이 붙어야 되죠? 죄송합니다. 얘 사라지고요. 그전에 5 사라지고요. 그럼 남는 게 뭐냐? R의 n제곱 플러스 1이 얼마라는 게 나와요? 1275 나누기 75죠? 75분의 1275가 나오네요. 자, 이거를 나눠주면은 얼마나 할까요? 10, 10, 16이 나오나요? 이게 나누기 귀찮은데요. 16 나와요. 16. 아니다, 아니다. 17 나오네, 17. 끝자리 5가 돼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게 R의 n제곱은 16이 나와요. 이걸 구했어요. 그러면 R의 n제곱이 16이니까 요 16 구한 거를 어디다 집어넣냐면요. 얘를 여기다 대입하는 거죠, 다시. 맞죠? 그럼 SN이 75인데, 다시 옆에다 쓸게요. SN은 R-1분의 5 곱하기 16-1 이거죠? 이거 계산하는 게 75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R이 나오죠. 그럼 이게 15니까 이게 75니까 사라지죠. 맞죠? 그래서 R은 2가 나옵니다.
맞습니까? 그죠? 자, 그래서 R은 2가 나오고요. R까지 구했어요. 그러면 이제 끝났죠. 그러면 A1 더하기, 자, 이제 마지막 A1 플러스 A3 플러스 이제 이 중간에 짝수가 없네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해요? 이렇게 당황할 수도 있는데 7 뭐 이렇게 되겠죠. 그죠? A 2n-1까지. 그죠? 근데 짝수가 없더라도 이게 식이 어떻게 되냐면요. 한번 잘 보세요. A1 같은 경우에는 5잖아요. 그죠? 5. 글씨 안 나오지? 이게 5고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A의 R의 2제곱이 되는 거죠. 5 같은 경우에는 AR의 4제곱이고요. 그럼 얘는 공비가 얼마인? R의 제곱, A 어차피 5니까요. A에다 그냥 5를 쓸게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공비가 다 전부 다 R제곱인 새로운 등차 수열이 되는 거예요. 맞나요? 그러면 공비가 R제곱인 등차 수열의 합계 구하는 식 쓰면 되죠. 그러면 SN은 뭐가 되죠? R 공비가 2니까 R제곱이니까 R제곱 마이너스 1분의 첫째 항이 5 곱하기 R 제곱의 n제곱 마이너스 1 여기 구하는 식이겠죠. 근데 우리 아까 여기 R n제곱 16이라는 거 구해놨잖아요. 또 집어넣읍시다. 16 마이너스 1분의 5 괄호하고 16의 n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근데 우리 n이 어디까지예요, 이게? R의 n제곱이니까 이게 얘를 바꿔서 쓰면은 R의 n제곱의 제곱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럼 이제 이게 16의 제곱이 되는 거죠. 제곱. 맞죠, 맞죠? 자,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 주면 돼요. 그럼 이게 425가 나옵니다.